반갑습니다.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석 연휴, 대이동이 시작이 됐죠. 방역당국은 굉장히 또 긴장의 고삐를 지금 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8명, 어제 2008명이었죠. 오늘도 굉장히 또 관심이 가는 포인트인데, 지금 이제 추석 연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얼마나 잘 안전하게 방역이 될지 굉장히 또 관심사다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뉴욕 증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 나스닥, S&P 500 지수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하락을 했느냐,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법인세 인상 추진, 그리고 이제 부자 세금 많이 걷는 거, 지금 요런 대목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이런 이슈가 나오면은 기술주가 이제 약세고 증시가 안 좋죠. 그래서 트럼프 정부 때 법인세를 상당 부분 깎아줬습니다. 그래서 깎아줬는데 바이든 정부가 다시 올렸죠. 그래서 한 방에 원상복구 시키긴 어려우니까 점진적으로 올려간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상속세를 또 면제해주는 기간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의 대물림이 잘 이어갈 수 있도록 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뉴욕 증시가 하락세로 출발을 했다. 민주당 법인세 인상 추진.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팡주라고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지금 모두 다 안 좋은 모습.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 이제 법안 통과에 대한 부분들 같이 지금 맞물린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거에 대한 부분 선반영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이 얘기는 1년 내내 갑니다. 그래서 또 내 마녀의 날 변동성 경기감 속 주요 지수 하락에 대한 부분, 당분간 변동성 증가 예상, 대형 기술주 약세에 대한 부분들, 어찌됐거나 이 델타 변이에 대한 부분들, 백신 접종에 대한 속도는 우리나라는 빨리 나고 있어요. 근데 글로벌적으로는 일단 맞을 사람 다 맞았고 추가 접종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왜냐, 지금 안 맞는 사람들은 결국은 백신 두려움 때문에 못 맞는 건데 지금 계속 또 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단 뭔가 좀 안정적인, 지금 앞으로 노바백스라든지, 등등해서 안정적인 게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FDA 자문위원회에서 지금 이걸로 퇴사하신 분도 있죠. FDA 직원이 화이자 부스터샷은 65세 이상 중증 위험자만 권고에 대한 부분. 네, 이걸 부스터샷을 맞춰야 된다. 아니다. 이런 걸로 이제 엇갈리는데, 그래서 이게 안 받아들여지니까 결국은 퇴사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 표결을 넣고 반대 16 찬성 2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이런 또 이슈도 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지금 화이자하고 바이오엔텍이 내려갔다 라는 부분. 그래서 국립의료과학원 마이클 쿠릴라는 노인이나 면역력 저하군처럼 부스터샷이 적절할 수 있는 분명한 개체군이 있다. 그러나 자금 보고 있는 데이터가 일반인들에게 적용 가능하거나 필요한지는 분명치 않다. 라는 대목. 그래서 이 지금 권위자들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요 대목 유가도 하락하고 쉽지 않은 시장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뭐 역사적으로 9월은 쉬운 시장이 아닙니다. 이런 대목이고, 영국, 프랑스, 독일도 볼까요? 지금 빨간불 들어왔다가 결국은 다시 거꾸러졌는데, 일단 이제 미국에서 지금 이런 반응이 있다 보니까 전 세계가 지금 영향이 오는 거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지금 뭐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1.5% 하락이 나왔는데, 그래서 반도체 지수가 좀 올라줘야 뭔가 좀 보여줄 텐데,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어제는 잘 갔다가 일단 영향권 안에 있을 것이다. 이래 보여지고, 일단은 긴 연휴가 또 시작이 되죠. 월화수. 지금 중국도 마찬가지고, 외국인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찌 됐거나 지금 세금, 지금 부유세, 또 이제 법인세 이런 이슈로다가 뒤숭숭한 상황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제 몰리는 쪽이 있으니, 지금 요거죠. 업비트 금융당국 신고 통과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결국은 어디로 가죠? 금하고 달러, 비트코인 이제 이런 쪽으로 가는데, 금융당국 신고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비트 하면은 생각나는 기업이 있죠. 카카오. 카카오가 지분을 한 20% 정도 굉장히 들고 있는데, 이 두나무가 지금 시간 비상장으로 굉장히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게 좀 조용해요. 사실 카카오가 주가 반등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카드가 지금 여기 상장이 되는 건데, 미국에 이제 상장한다고 했죠. 그래서 1호 정식 가상자산 거래소 탄생. 그래서 두나무가 심사를 통과한 사업자가 됐다. 심사를 통과했기 때문에 앞으로 상장에 대한 부분들 코인베이스의 뒤를 이어서 좀 올라가면은 상승이 좀 크지 않을까. 그래서 빗썸 코리아, 코인원, 코빗, 플라이빗, 지금 신고를 마치고, 코다, 지금 이런 부분들, 지금 진행이 되고 제도권 안으로 완전히 들어오고 있다, 라는 부분. 그래서 지금 여기 메이저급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지금 업체들은 결국은 폐업을 시키겠다, 라는 대목. 그래서 업비트 독과점 체제 우려, 또 이제 규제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어찌됐거나 그 틀 안에서 지금 뭐 당장은 아닐 것 같은데 틀 안에서 지금 이런 거래가 활발해진다라고 하면은 뭐 이거는 뭐 대동강에서 물 파는 것처럼, 그냥 수익이 쌓이니까 증권사 같은 거죠. 거래를 하면은 돈이 생기고, 이런 식이죠. 그래서 수천억이 쌓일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업비트, 카카오에 대한 부분들도 관심이 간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 지금 과거에 <clears throat> 액면 분할했을 때, 기억나실 겁니다. 요때였죠, 4월달. 그래서 액면 분할하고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올랐어요. 요때 지금 불거졌었죠. 지금 두나무 상장 이슈가. 그래서 지금 한 요만큼 올랐는데 그때 그 수준으로 지금 거의 내려왔습니다. 액면 분할 전 가격 정도로. 그래서 앞으로 이 이슈로 좀 올려주지 않을까 라는 부분들, 일단 희망은 있다. 카카오 호재도 많이 있다 라는 부분들 요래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지금 나온 이슈가 일라이릴리 미국 정부의 코로나 치료제 39만 회분 추가 공급에 대한 부분. 그래서 지금 3억 3천만 달러 매출 기대. 그래서 일라이 릴리도 미국 정부에서 팔고 있다. 그래서 일단 리제네론이 지금 한번 2분기 때 4조를 팔고 추가적으로 또 팔고, 그러면서도 부족하니까 일라이 릴리 거를 또 사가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렉키로나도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합리적으로 유추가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에테세 비바에 대한 부분들, 지금 이제 EMA 승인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한 지금 치료제 종목들이 관심이 간다. 우리나라 이제 렉키로나 허가 변경에 대한 부분들, 대폭 지금 문턱이 낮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이거에 대한 판매, 굉장히 또 기대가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어느 정도 미국하고 유럽에서 선구매를 좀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야말로 주가는 지금 날아가지 않을까 라는 대목. 그리고 공시가 지금 조금씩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이렇게 추석을 끼고 9월은 지나갈 것 같죠. 그러면 이제 10월부터 해서 10월 말까지 또 이제 승인에 대한 이슈가 계속 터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이슈가 굉장히 또 크고, 지금 변이에 대한 부분이 결국은 지금 쉽지 않다라는 부분이에요. 잘 안 잡힌다라는 부분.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관련한 치료제가 이슈가 크다라는 부분들, 어제 또 외국인이 많이 들어왔고 지금 이제 모건스탠리 등등 들어와서 올려줬다. 시간외로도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고 지금 28만원 뚫고 여기에서 뭐가 하나 또 터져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전고점까지 어느 정도 쭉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난번 여때 지금 긴급사용 승인에 대한 기대감으로 쭉 올라갔다가 쭉 빠졌죠. 그래서 지금은 정식 승인과 해외 승인으로다가 올라갈 차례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여기 이제 해외 담당이다 보니까 야, 갑자기 각도가 나왔네요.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때도 79,000원에서 10만원을 쫙 쌌는데 기대감은 있다. 그래서 외인 기관이 들어왔죠. JP모건까지. 그래서 앞으로 이 성장성 전혀 뭐 문제가 없다. 제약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일단은 가장 적게 올라갔는데, 일단 허가 변경에 대한 부분들 있고, 코스닥 4위로 올라왔네요. 5위에서. 그래서 요때도 요때처럼 가장 많이 올랐죠. 시총이 또 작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이 삼형제 합병과 EMA 승인, 다음 호재도 지금 스탠바이 되고 있다 라는 부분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